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에스더서 8장 17절, 구약 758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더서 8장 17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잘 지내십니까? 주위에 코로나 걸린 사람들 많으니까 늘 조심하시고 방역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모래에서 마스크 쓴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여러분이 스스로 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한 삶을 사시기 위해서 평소에 전인격적으로 근육과 힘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그 올림픽 스케이트 선수들 인터뷰를 봤는데 금메달 딴 선수가 자기는 지금 척추뼈가 분리가 돼 있는데 그 주위의 근육의 힘으로 버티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놀랍죠? 우리 몸도 그렇고 감정과 정신 그리고 영적으로도 평소에 근육과 힘을 길러서 웬만한 것들은 튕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와 기쁨에 대해서 계속 나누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들 기억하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첫 번째로 우선 받기만 좋아하고 기뻐하는 아이 같은 수준이 아니라 드리면서도 기뻐하는 성숙한 수준 되자라고 말씀드렸고, 또 어렵고 힘든 것들도 이겨내면서 그 상급을 소망하면서 기뻐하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지면서도 사랑이 그 동기가 되기 때문에 기뻐하는 우리가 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씩 우리 삶에 장착되어서 전천후로 기쁨의 삶을 사는 우리와 우리 교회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에는 유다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명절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명절은 뭡니까? 부림절. 부림이 뭡니까? 제비 뽑기. 하만이 유대인 멸절시킬 날을 제비 뽑아서 정했죠. 그런데 그날이 유대인 대적하는 자들이 죽는 날 되지 않았습니까? 이 명절 이름을 부림, 제비 뽑기로 정한 것도 좀 웃기죠. 하만의 의도와 시도를 비웃는 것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이 하그 푸림이라고 부르는 이 부림절을 지킬 때 하만 타셴이라고 하는 하만의 귀라고 하는 과자를 구워서 먹는다고 합니다. 참 웃기죠? 조롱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입니다. 그날은 엄청 먹고 취해도 된다고 합니다. 명절은 참 기쁘고 즐거운 것이지요.
한국도 명절이 참 즐겁고 기쁜 건 맞죠? 며느리들께는 아닌가요? <laughs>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렇게 옛말이 있듯이 모든 곡식과 과일 등이 풍성한 시기니까 먹을 것이 귀했던 시대에는 먹는 것만 많아도 기뻤을 것입니다. 근데 명절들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서 시어머니들이 며느리들이 힘들게 하는 그런 면이 좀 있지만 원래 명절은 참 즐겁고 기쁜 것이죠. 어르신들 문안하고 가족들 모여 음식 나누는 것 자체가 기쁘고 즐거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사 드리는 집들은 제사상 준비하고 절까지 해야 되니까 종교 갈등까지 생기죠. 어떤 맏며느리가 자기는 기독교인이니까 제사 다 끝나고 가든지 아예 안 간다. 그래서 사이가 좀 안 좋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목사님이 그 집은 돈이 좀 있으니까 한 100만 원쯤 송금해서 제사상 준비하고 시댁 어른들 용돈을 쓰게 해라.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생겼답니다. 시어머니가 이 제사상은 맏며느리가 돈 내서 준비한 거다. 그렇게 광고를 하고 너희는 교회 다니니까 절 안 해도 되고 옆방 했다 와라. 그렇게 했답니다. 그리고 어느 해에는 이 작은 아버지들이 술 먹고 대판 싸우고 이제 절대 제사 드리러 이 집에 안 온다고 해가지고 제사가 아예 없어졌답니다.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허전하니까 추도 예배를 드리게 되었답니다. 돈 100만 원 위력이 대단하죠. 그게 아니라 이 목사님 통해서 주신 지혜로 큰 기쁨의 열매가 맺힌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도 여러 명절들이 있죠. 부활절, 성탄절. 우리 한국에 있을 땐 신년 산상성회, 여름 산상성회, 또 특별 부흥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죠. 이런 것들도 영적인 명절 잔치 아니겠습니까? 저 어렸을 때는 그 양수리 수양관에 가마솥 걸어놓고 장작으로 밥하고 또 각자 텐트 가져가서 거기서 자고 그랬습니다. 집회도 큰 텐트에서 큰 북 치면서 찬송하고 그랬죠. 그렇게 특별한 잔치를 열어서 영적 양식을 풍성하게 먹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면서 부흥회를 좀 계획하면 <laughs> 몇 분이 오실지 모르지만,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것은 주일과 수요일과 같은 일상의 명절들입니다. 주일, 성경에는 안식일 지키라고 했고 안식일 토요일인데 우리는 왜 일요일에 주일이라고 모이죠? 이 안식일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실 완전한 안식의 그림자와 모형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마태복음 12장과 누가복음 6장에 말씀을 하셨죠.
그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날을 주님의 날이다 라고 기념하게 된 것이죠. 원래 이 퀴리아케, 즉 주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매월 첫날을 로마 황제의 날로 정해서 기념하던 것인데, 그것을 초대교회가 차용해서 매주일 첫날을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기념하는 날의 용어로 쓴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도 쓰인 것을 비롯해서 많은 문서들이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에 모여서 예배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교부 중에 이그나티우스라는 분은 주일을 부활의 날, 기쁨의 날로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 이 날은 보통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중요한 명절인 줄로 믿습니다. 이 날을 기념하며 기뻐하며 영적인 잔치의 날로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선 찬양의 잔치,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 교회는 참 찬양으로 복받았죠. 찬양 인도자도 많고 솔리스트도 있고 전문가들은 아니지만 악기도 다 구색을 갖추고 있고, 하나님께서 찬양 중에 거하신다고 하셨으니 이 찬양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귀하고 기쁜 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찬양을 잘 모르면 기쁘지가 않죠. 그러니까 함께 모여 찬양하는 시간이 더 기쁘기 위해서 평소에 찬양 더 많이 듣고 따라 부르셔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함께 찬양하는 시간이 더 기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 말씀의 잔치, 우리 목회자들도 말씀을 잘 준비해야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상태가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 아시죠? 씨가 다른 것이었습니까? 다 똑같은 씨인데 어디는 싹도 못 틔우고 어디는 자라다 말고 어디는 풍성한 열매를 맺었죠. 여러분, 최고의 반찬이 뭡니까? 시장의 반찬이죠. 배가 고프면 강냉이 죽도 맛있는 것이고, 배가 부르면 호텔 뷔페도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그 은혜에 갈급한 마음이 있어야 말씀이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무리 버벅거리면서 말씀을 전해도 하나님 말씀의 씨가 조금이라도 뿌려진다면 그것을 받아 열매 맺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상태가 좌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밭이 부드럽고 촉촉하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본주의나 이성주의 등의 고정관념의 돌멩이들을 잘 캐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 처음부터 세상 사람들이 거부하는 말씀들이 나오는데 성도들도 창조는 설화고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은 교훈을 주기 위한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어떤 말씀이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우리 자손들도 잘못된 과학주의, 또 진화론 등에 자유로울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가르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성령의 단비가 마음을 적셔야 그 마음이 촉촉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평소 기도에 힘쓰고 말씀과 찬양을 가까이 하셔서 옥토와 같은 마음을 준비함으로 주일과 수요일의 모임들이 말씀의 잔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수요 예배나 금요 기도회는 주로 초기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미국 교회가 하던 대로 주중 모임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원이야 어떻든 간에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면서 마음이 뜨거운 성도들이 주중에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했던 것들이 100년 넘게 지속되면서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으로 자리 잡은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요일이든 성도님들이 정말 예수님 이름으로 모이게 되면 그것이 바로 명절과 같은 기쁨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왜 일상의 명절을 강조해 말씀드리냐면, 이 부흥회 때는 정말 방방 뜨면서 밤새 방언기도 하고 그러던 분들이 평소에는 별 기쁨도 없어 보이고 심지어 성도답지 못한 언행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비싼 뷔페에 가서 배가 터지게 먹어도 그 영양분이 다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나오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런 기회 통해서 뜨거운 체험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일상의 명절과 연결되지 못한다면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실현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아침마다 말씀 묵상이 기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수요일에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도 큰 기쁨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주일에 모일 때마다 정말 명절과 같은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찬양과 말씀과 교제의 잔치로 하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에스더서에서 생명을 다시 얻은 유다인들이 부림절로 즐거워하며 기쁨을 나눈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 통해서 새 생명 얻고 그것을 누리는 기쁨을 일상의 명절 잔치 가운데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자손들도 이런 영적 명절 잔치를 누리며 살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실 때에 이 일상의 명절 잔치를 누리면서 늘 기뻐하는 모든 교회 가족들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환경에 있는 분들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전쟁이 속히 끝나고 코로나도 잠잠해지도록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부흥하는 매노교회, 우리 교회 되도록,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귀한 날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귀한 명절의 날 아버지 하나님이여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유다인들은 부림절을 즐기며 기뻐하였지만 우리는 모든 것의 성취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날을 기념하는 주일을 매주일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기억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심판과 죽음과 아버지 하나님의 죄의 모든 짐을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날로 지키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주일을 당연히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것이 얼마나 귀한 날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말씀의 잔치, 교제의 잔치로 명절과 같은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주마다 모이는 주님이여 주일 예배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또 수요일 주님의 모여서 기도하는 이 시간을 축복하시고 또 주님이여 저희들 각자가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는 귀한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우리를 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수요일도 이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명절 귀한 잔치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뻐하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늘 주 안에서 말씀의 잔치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침마다 말씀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생각 속에 있는 악한 돌멩이들 다 뺏겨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찬송의 잔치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귀한 복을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옥토와 같은 밭이 되어서 주님의 말씀의 씨가 뿌려질 때에 우리에게 열매들이 기쁨으로 맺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하나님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어떤 형편에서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님 생각만 해도 기쁘고 예수님 생각만 해도 감격하며 예수님 생각만 해도 흥분되는 예수님 말만 해도 주님의 마음이 주님이여 벅차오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찬양도 우리 가운데 가장 기쁜 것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평소에도 더 찬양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그것이 우리에게 익혀져서 하나님 공동예배 회중 찬양이 더욱더 주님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쟁의 소식이 속히 끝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어려움도 하나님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여 우리 일꾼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한 대로 세계 곳곳에 아버지 어려움 당하는 주님이여 이웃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서민들이 얼마나 큰 타격을 받겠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린이들이 죽고 주여 여자들이 죽는 이 슬픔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군인들도 죽는 이 악한 일이 속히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이 모든 형편이 나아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의 잘못된 것에서 돌아서 회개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이 구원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주님이여 영광 드러내고 예수님 이름이 높여지는 우리 온 교회 온 세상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가족들 다 지켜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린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주님이 함께 사역하는 믿음 교회 주님이 부흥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멀리 떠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을 바꾸겠습니까?
또 자리 목사님 함께 하여 주시고 또 모든 리더들을 함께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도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불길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영상이 그들에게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고 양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디 있든지 찬양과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각 사람 마음속에 감격과 주님의 감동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모일 때마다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트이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생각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그들의 마음이 교회로 향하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예배로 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일날 교회에 오는 것이 저희들에게 벅찬 주님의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여, 또 주님이여, 모임도 또 서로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오며 교회 봉사하는 모든 분들 주님이여 성경 공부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음식 주님이여 말씀을 듣는 단체나 모여하는 신학교 되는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같이 찬양하고 또한 배우는 것이 기쁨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활동들 가운데도 주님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씀하사오니 주님, 우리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잔치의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의 부모님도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다 주님 앞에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있게 전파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 메노교회도 붙들어 주시고 한국교회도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선교 일조하는 교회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의 귀한 찬양단 허락하여 주시고 감사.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찬양의 능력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만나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에스더서에서 생명을 다시 얻은 유다인들이 부림절을 지키며 즐거워했듯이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 통해서 새 생명 얻은 기쁨을 누리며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기도와 말씀의 잔치, 찬양과 교제의 잔치를 통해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때문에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질병이나 전쟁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에게 치료와 해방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교회와 메노교회 그리고 우리와 관계된 모든 교회들의 하늘의 기쁨과 소망 그리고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늘의 기쁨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일상의 명절을 통해 은혜를 체험케 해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인도하심이 매일 잔치하며 살기 원하는 우리와 우리 교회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